세 개 하면 2를 세 개 하면 6이야?
두 개, 두 개. 유진이도 두 개 해봐.
넷.
응. 그럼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니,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잖아.
하나, 둘, 셋, 넷.
아니, 다섯, 여섯.
여섯 개. 여섯 개.
어.
아니, 난 세, 세 개를, 세 개 쓰니까.
음.
시, 시, 아니, 잠깐만, 소리 좀 더 크게 할게.
자, 인사. 인사.
나 오늘 안 찍고 싶은데.
안 찍으면 안 돼.
알겠어.
이번 주 마지막이야.
알겠어.
응.
시, 내일? 내일 선생님 와?
아니, 일요일 날 오셔.
몇 번 자고?
어, 수, 목, 금, 토. 내 맘대로.
오케이.
응.
시, 시, 시작!
시작!
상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음, 음.
태어났어?
오늘은 너 또 세탁기 할 거지. 세탁, 빨래하는 날.
찍찍 분리수거예요.
어, 분리수거 할 거야?
색깔을 잘 보고 맞는 통에 넣어야 해. 물건을 통에 넣어줘.
에헤, 에헤, 에헤. <laughs> 예! 그 다음 너 뭐 할 거야?
나? 어, 나냐, 나냐냐, 나냐냐. 잠깐만. 이거는, 이건 뭐더라?
해봐.
이거.
응. 그거 그때 했잖아. 어제도 했잖아.
그건 있고요.
또 해, 괜찮아.
뭐야?
어울리는 짝을 찾아요.
3.
응. 뚜루루. 이거 다람쥐 빨리 가는 거 그거잖아. 그치?
어.
짝짝이는 천천히 가고. 어.
어울리는 짝을 찾아줘.
얘 편집국처에서도 이렇게 납작해지잖아.
멍멍이도 천천히. 어. 엥. 어.
어울리는 짝을 찾아줘.
깨골, 깨골.
이제 다람쥐 나온다.
음. 다람쥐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몰라. 근데 얜 신기해. 집에 들어올 때 얘는 요만한데 얘가 작아.
그래?
어, 요만하지?
점점 멀어져서 그런가? 집이 조금해서 작아져야 들어갈 수 있나 봐.
그렇지. 자, 두 번째.
예! 어, 세 번째.
세 번째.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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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나는 어울리는 짝을 찾아요. 오.
오도 있어? 어, 그래. 오. 야, 이거 오랜만에 한다. 냥!
어울리는 짝을 찾아줘. 어울리는 짝을 찾아줘.
아빠 봐봐. 하트.
하트. 장갑?
아빠 봐봐.
응. 뿅, 뿅.
마지막이다.
큐, 큐.
내가 다 먹을 거야. 냠냠. 내가 다 먹고 싶었는데.
빰, 빠바바밤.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우당탕탕 변신기겠지.
그 다음은 우당탕탕 변신하는 기계. 오, 오늘 네개 마지막이다 그게.
이건 무슨 기계일까? 색을 골라서 그림과 똑같이 만들어 보자.
뚜룬 아,
언니 줄라고? 언니 하나 줘.
계란. 계란 줘.
계란 후라이야? 세 개 주는 거야?
이거 다?
색을 찾아 눌러줘.
음.
언니 이거 저기. 뜬뜬뜬.
춤 똑같이 춰야 돼.
색을 찾아 눌러줘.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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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뜬뜬. 냥냥냥.
무늬를 골라서 그림과 똑같이 만들어보자.
와! 뜬뜬뜬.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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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무늬를 찾아 눌러줘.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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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문이 이상해.
색과 무늬를 찾아 눌러줘.
음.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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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색과 무늬를 찾아 눌러줘.
드른뜬 뜨른뜬 뜬 뜬.
색과 무늬를 찾아 눌러줘.
음, 나 기타 할래. 내 기타는
어, 이거 끝나고
색과 무늬를 찾아 눌러줘.
응, 할 거야.
엄마랑 하면 돼. 나가서. 와, 됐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만들어?
자, 두 번 더 하면 끝이야, 이거는. 안녕.
이거 어떻게 만들어?
아빠도 몰라.